성경에서 말하는 결혼이 뭘까? 왜 가정을 선물이라고 표현할까? 대체 어떤 사람과 결혼해야 할까? 이 제 안에 이렇게 의문이 엄청 많았거든요. 그 해결책을 찾아준 책이에요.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결혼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 있죠. 가장 공감됐던 문장이 하나 있는데요. 자기 중심적인 결혼 생활을 원만하게 유지하려면 심리적으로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안정되어 있으며 성품이 지극히 고결해서 수고로이 손볼 데가 없다시피 한 두 인간이 만나야 한다. 하지만 현실은 그런 인간을 좀처럼 찾기 어렵다는 것이다. 혼인을 자아 실현의 방편으로 보는 새로운 관념을 줬노라면 십중팔구 결혼에 지나치게 많은 걸 바라지만 실제로는 거의 충족받지 못하는 수렁에 빠지고 만다. 요즘 결혼은 둘이 마냥 좋아서 하는 결혼보다 아, 네가 얼마를 버네, 너는 직업이 뭐네, 뭐 이 조건들이 중요해진 것 같아요. 결혼도 내 성공의 한 척도로 삼는다랄까? 근데 이 책에선 계속 완벽한 상대도 없고 나도 완벽하지 않다고 말해요. 다름의 복을 누려야 하고 나 중심적인 사고를 계속 맞서서 사랑하라고 하죠. 내 힘으로는 절대 안 되고요. 성령의 도우심으로요.